이제 저희 아이가 내년 삼월이면 출산하거든요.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어요. 지금 구월 중순이니까 시월, 십일월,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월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남았는데요. 뭐 괜히 좀 욕심인지 모르겠는데 그 아가용품들이 뭐 보는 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당근하고 중고물품 포함해서 준비를 좀 하고 있어요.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아, 새 거를 살까 중고를 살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 아가용품들이 사용기간이 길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상태가 되게 좋더라고요, 대부분이. 뭐 여러 번 돌려 쓴 것 같은 경우에는 상태 안 좋은 것도 있지만 보통 대부분 상태가 좋고 단가가 좀 많이 되는 것도 있는 반면에 단가가 별로 안 되는 것도 있고, 뭐 사용기간이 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새 거를 좀 사는 것도 괜찮고 뭐 이렇게 저렇게 좀 준비하고 생각해야 될 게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했었던 거 중에서 어떻게 당근을 했고 무슨 물품을 당근을 했고 이거를 갖다가 하고 나서 조금 더 알아보니까 생각 드는 것까지 조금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. 먼저 제가 준비했었던 것 중에 첫 번째는 아기 침대였어요. 아기 침대. 그 아기 침대도 들어보니까 뭐 나중에 좀 컸을 때는 좀 큰 침대로 바꾼다고 하는데 신생아부터 초기에 쓸 수 있는 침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 쓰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침대, 애기 침대를 먼저 당근을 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보통 왜 그러냐면 보통 아기 침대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만 좀 받아왔거든요. 프레임하고 안에 있는 시트하고 같이 받아왔는데 시트는 세척을 해서 쓸지 아니면 추가로 구매를 할지 그거는 좀 고민 중에 있어요.
전방에 신호위반 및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아기 침대 같은 경우는 오래 쓰지도 않고 아무래도 천 같은 것도 대부분 깨끗이 쓰고 이렇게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입니다.
뭐 안전성도 고정돼 있는 것보다 보니까 그냥 육안으로 봐도 이게 안전하다 안전, 안 안전하다 이거는 볼 수가 있어서 뭐 이 부분은 당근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준비한 게 바구니 카시트라고, 그게 산부인과 산후조리원에서 나와서 아기를 집으로 데리고 올 때 보통 사용을 하고, 그 외에도 가볍게 근처에 나갈 때 뭐 유모차 태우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고 하기 번거로우니까 간단하게 이동을 할 때 사용하는 게 바구니 카시트라고 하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도 방금 말했다시피 사용기간이 되게 짧아요. 쓰는 사람들은 좀 쓰게 되는데 대부분은 애기들도 별로 안 좋아하고 해서 길게 사용하지 않고 뭐 해봐야 몇 번 안 앉히고 뭐 이게 대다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카시트를 다이이치 거 만 원 주고 사왔거든요, 당근으로. 근데 거의 완전 새 거랑 다름이 없이 괜찮았어요. 진짜 카시트, 바구니 카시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중고로 사는 걸 추천해요. 왜냐하면 거기다가 더 추가로 그 시트가 어지간하면 깨끗한 거 사면 되지만 시트도 아기 겉싸개, 모자 뭐 전부 다 해가지고 아기가 나올 거기 때문에 아래에 간단한 뭐 손수건이라던가 아니면 시트 같은 거 간단하게 얹은 다음에 그 위에 아기를 앉히기 때문에 시트도 크게 중요한 것 같지도 않고요. 이거는 진짜 새 거랑 새 거 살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 했었던 거는 아기 욕조인데, 이게 아기 욕조는 조금 호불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이게 아기가 어렸을 때 목욕을 하다가 뭐 배변 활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좀 더러, 더럽게 쓴다는 거, 쓴, 쓴다거나 뭐 이런 게 있던 것 같은데, 생각 외로 신생아 때 사용한 아기 욕조 같은 경우에도 엄청 많이 쓰고 이러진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중고로 나눔을 받아왔어요. 나눔을 받아왔는데 되게 뭐 긁힘 자국, 자국도 없이 되게 깔끔하더라고요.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약간 뭐 긁힘 자국 있으면 미세 플라스틱 이런 거 나올 수 있다고 하는데, 뭐 그 정도까지 너무 민감해 가지고는 뭐 애기들이 키우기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? 뭐 그것까지 감안하더라도 아까 말했듯이 중고도 거의 흠집 없는 수준의 제품들을 충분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오천 원, 만 원만 줘도, 아니면 그 이하 그냥 나눔만 받아도 더 괜찮은 게 많기 때문에 굳이 그냥 나눔 혹은 한 오천 원 정도만 주고 사서 플라스틱 겉면만 세척해서 쓰면 충분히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지금 나눔을 하러, 나눔을 받으러 가는 게, 아, 나눔은 아니고 구매를 하러 가는 거는 그 유리로 된 젖병.
뭐 젖꼭지는 중고, 아, 새 거로 산다 치더라도 그 우유통 같은 경우에는 크게 중고로 사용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고무로 된 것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지나면 색깔이 변하고 이래서 육안상으로 조금 불편한 게 있어서 좀 그렇지만 유리로 된 것 같은 경우에는 좀 써도 깨끗하거든요. 내부가 끓기고 이러지 않으면 그냥 간단하게 쓰기에는 나쁘지 않으니까 유리로 된 우유병 같은 경우에는 뭐 중고로 해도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다음으로 제가 좀 요즘에 꽂혀 있는 유모차인데, 유모차도 마찬가지로 되게 처음에는 오래 쓸 거라고 생각을 좀 했었는데 생각외로 유모차 같은 경우에는 엄청 오래 쓰진 않더라고요. 근데 휴대용이라던가 아니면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아기가 조금 크더라도 길을 걸어가다가 아, 앉혀줘 이럴 경우에 사용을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뭐 휴대용 정도는 뭐 중고로, 아니 오래 조금 안 쓸 것 같아서 새 걸로 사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, 그래도 우리 애기 앉힐 건데 계속 앉히고 다닐 건데 뭐 중고만 사주기가 조금 그래서 유모차 같은 경우에는 절충형까지 새 걸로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디럭스는 진짜 얼마 안 하실 것 같아서 중, 중고? 아니 중고도 아니고 나눔으로 좀 받아 왔어요. 생각보다 나눔하는 게 많더라고요. 나눔 받아서 이제 시트만 좀 그 세척해가지고 시트 업체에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면 그게 되더라고요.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맡겨서 그렇게 사용을 할 생각이고요. 지금 절충형 같은 경우에는 새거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새 거를 구매를 할까, 아니면 중고인데 한 백만 원 이상 하는 거, 백오십만 원 이 정도 하는 거 상태가 제법 나쁘지 않은 걸로 해서 중고로 살까, 이거 둘 중에 좀 고민 중에 있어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희는 아마 절충형을 제일 많이 쓸 것 같아서 절충형은 좀 좋은 걸로 살려고 생각 중이고요. 휴대용 같은 경우에는 새 걸로 사도 그렇게 비, 비싸진 않아서 새 걸로 좀 적당한 걸 살까, 아니면 휴대용 뭐 애기도 이제 어느 정도 컸을 때 휴대용을 사용할 거라서 그냥 적당한 거 중고로 살까, 이거는 조금 아직 고민 중입니다. 뭐 대충 일 차적으로는 중고로 사고 새 거로 고민 중인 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, 다음번에 또 추가로 뭐 당근하고 아니면 새 걸로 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